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귀농을 고려 중이신 분이거나 감농사 재배를 고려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감농사 장점과 단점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사견을 바탕으로 녹음을 하는 것이니 참고용 자료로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감농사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농사는 다른 농작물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키우기가 쉬운 나무 중 하나입니다. 뭐 배나 사과보다는 상대적으로 키우기가 쉽고 손이 덜 가는 편입니다. 이건 역시 상대적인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결코 만만하게 볼 것은 아닙니다. 다만 초보 농업인이거나 처음 농작물을 재배해 보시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적합할 수 있는 농작물이 바로 감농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농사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감농사의 경우에는 이 가격의 등락폭이 상대적으로 매우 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 년 단위로만 하더라도 이 십 킬로그램 한 박스의 감농, 감농사 이 감 가격이 두 배 이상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선 기후입니다. 그의 이 기후는 말 그대로 이렇게 일종의 하늘이 정하는 것이죠. 천재지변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장마가 지속되거나 수확을 앞두고 태풍이 지속된다면 이런 것들이 가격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든 농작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또 다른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감농사의 경우에는 농촌에 계시는 분들이나 농업인들이 부업으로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공급 물량이 타 농작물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많은 편입니다. 이 주업이 감농사가 아니시더라도 감나무밭을 하나쯤 가지고 계시는 이 농업인들이 상당수 계십니다. 이 왜냐하면 또 가을철에는 이것을 수확을 해서 되팔게 되면 일정 비율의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또 공급 물량이 날씨가 좋고 기후가 좋고 이러면 너무 공급이 많이 돼서 이 가격의 등락에 영향이 매우 크다, 이런 것들이 단점으로 꼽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샐러리맨이나 직장인처럼 월급이 딱 얼마 정도 들어온다, 연봉이 딱 얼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곤란합니다. 그리고 이 그 전년도의 수익이 좋았다고 해서 올해도 반드시 좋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위험 요소 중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농사 역시 포장을 해야 되고 운송료를 지급해야 되고 규모가 일정 이상 되다 보면 이 용역을 통해서 또 감을 수확할 때 인부들을 사용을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비용이 되다 보니까 이 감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실제로 수익이 크게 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농사를 키울 때, 감농사를 재배할 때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봄 시기, 즉 이월이나 삼월경에는 퇴비, 거름을 적정하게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거름을 제때 주게 되면 감나무도 훨씬 잘 자라게 되고 가을철 수확을 할 때도 농작물의 가치가 더 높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거름을 줄 때, 퇴비를 줄 때와 주지 않을 때는 이 상당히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치기 등을 제때 해줘야 됩니다. 나, 감나무 역시 나무다 보니 이 생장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제때 이 가지치기를 해주어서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고용 자료로만 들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